샬롬 할렐루야. 요한 일서 이 장 십이에서 십칠 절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요한 일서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제목은 영적인 믿음의 성장 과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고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면 영적인 믿음이 자라나야 아이 청년의 때를 지나 아비의 믿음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갓 태어난 자녀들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장성한 아비의 믿음에 이르는 걸까요?
첫째는 죄사함을 받은 자녀들의 믿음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얻음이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모든 죄를 사함, 모든 죄를 사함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소유하게 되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죄사함을 받아 구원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으며 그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야만 비로소 죄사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섭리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사하여 줄 능력과 사랑이 있으며 원죄와 자범죄가 없으신 분이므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셨을 때 좌우편에 달린 행악자 중 한편 강도는 죽기 직전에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받고 낙원을 허락받았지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 갓 태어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아 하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출생신고를 해야 호적에 오르듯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면 천국 시민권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습니다. 따라서 자녀들의 믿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 죄사함을 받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상태의 믿음으로서 믿음의 일 단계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이제 방언 기도를 할 때는 그 덕수궁 앞에서 하나님께서 덕수궁을 떠올려 주세요. 덕수궁을 떠올려 주시고 덕수궁을 향해서 기도를 합니다. 할 때 승전고를 올리는 기도. 이제 승, 이제 덕수궁 앞에 항상 북이 있었어요.
어, 북이 항상은 아니네요. 어느 때는 있었고 어느 때는 없었어요. 그래서 관광객들을, 관광객들이 그 이제 북도 사진도 찍고 또 거기에 이제 복장을 한 수문장이죠. 그 성문을 지키는 수문장에 복장을 하고 그분들과 사진도 찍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게 되면은 그 이제 북이 있고 그 북을 이제 두들기면서 승전고 울리는 그런 기도를 제가 박수를 이렇게 치면서 할 때 있어요. 그때는 덕수궁을 보여주시고 승전고 북을 보고 이제 북을 두들기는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박자 이렇게 맞추는 거였거든요. 승전고를 올려라. 영적 싸움에서 승전고를 올려라. 그런 기도를 계속 쌓습니다. 그리고 외줄타기, 공중에 줄이 있어서 이제 그 줄을 밟고, 그러니까 기도를 그렇게 외줄 타고 올라가는, 그러니까 줄도 높이가 일 미터, 이 미터 쭉쭉 있는 겁니다. 그 이제 기도의 어떤 하여튼 수준인가 봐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끄셨어요. 그러던 중에, 그러던 중에 제가 다시 한번 올릴게요. 지난주였나? 이제 행진하고 왔는데, 이제 저는 어떤 이제 거기에 그 목사님이 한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해병대님이라고 하시거, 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막 이렇게 행진 끝나고 북을 이렇게 각자 악기를 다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는데 꼭 어딜 가도도, 가도 저를 방해하는 인물이 있어요. 하나님은 온전한 영광을 하나님이 받기를 원하세요. 근데 거기에 깜부기를 항상 뿌려요. 그래서 하나님 얼굴에 똥칠하고 먹칠하고 막. 그래서 하나님 너무 불쾌하게 여기는 인물이 있어요. 꼭 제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본따서 합니다. 그 자가 있으면 저는 빠져요. 빠져요. 이렇게 하다가도 그 자가 있으면 빠져요. 아, 주님께서 빠져 그러세요. 이제 세상 말로 재수 없어 그렇게 하자. 재수 없어. 재수 안 붙었어 그러잖아요. 그랬는데 어, 그 팀이 워낙 짱짱한 <laughs> 팀이었는지 이제 제가 같이 이제 호흡을 맞췄는데 어, 방해꾼이 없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눈을 뜨고 하면은 분산되고 여기, 여기저기 그 반응들을 보면 집중이 안 되잖아요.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인데, 그래서 저는 눈을 감아요. 눈을 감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올리는 마음으로 제가 이제 기도했던 그 가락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리고 그분들이 북치는 사람 이렇게 이제 쭉 지휘관도 있고 이렇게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감고 그 박자에 맞춰서 이제 제가 이제 모션을 취했습니다. 모션을 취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제가 기도했던 것을 떠올려 주세요. 덕수궁 앞에서 승전고를 두들기면서 수없이 기도했던 그 모습을 띄어, 떠올려 주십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치는 거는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이렇게 이제 그 박자 맞추는 거.
그걸로 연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도 치고 이분들 엄청 힘들었을 겁니다. 저도 같이 거기에 음악에 맞춰서 그 박자에 맞춰서 기, 기도를 쫙 올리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주님께서 이거 자료를 남겨야 되니까 다른 사람 또 은혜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봐라 해서 이제 찾았더니 어, 마침 이게 찍혔더라고요. 저는 눈을 감고 했기 때문에 이게 찍혔는지 안 찍혔는지 모릅니다. 누가 나를 찍을 거야 의식하면은 이거는 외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절대적으로 누가 찍든지 안 찍든지 의식을 안 합니다. 오로지 하나님께만. 그 주님은 어차피 천국에서 다 찍힙니다. 천국에서 다 찍히기 때문에 굳이 이 땅에서 단지 자료로 제가 올리는 것은 이거 보고 더 믿음을 어, 천국을 침노해 오라고 그러기 위해서 자료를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떠올려 주셔서, 주셔서 말씀드리는 바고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봤더니 승전고라고 써 있어요. 이분들 옷의 뒤에 이름이 뭐뭐 승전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날 있을 줄 알고 미리 기도를 준비시키고 이루신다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기도했던 것을 알아요. 제가 기도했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 대한 심으면 반드시 열매를 맺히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이 승전고를 올리기 위해서 기도를 시키셨고 그분들이 승전고라고 써 있는 겁니다. 제가 소스라치게 놀래고 영광을 돌렸지요. 이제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심으면 그대로 거둔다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아이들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건, 상황 여건을 하면은 심습니다. 심으면 또 언젠가는 거두고, 심고 거두고 심고 거두고 그렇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은 점점 믿음이 성장해 아이들로 자라게 됩니다. 젖먹이 때를 지난 아이는 부모를 알아보고 어느 정도 사물을 알아보지만 근데 동시에 그거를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 화면상으로 그게 찍혔더라고요. 쭉 보니까 이제 거부하는 그 반응이 딱 오더라고요. 그럴 때는 주님 이제 빠져 그러세요. 음, 이젠 빠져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음, 그 총장님이 이제 문자 오셔서 정중하게 이제 빠집니다라고 문자를 드렸지요.
젖먹이 때를 지난 아이는 부모를 알아보고 어느 정도 사물을 알아보지만 아직은 우물안 개구리처럼 아는 것이 별로 없고 부모의 보호를 받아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적인 성장 과정에서도 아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성령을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와 이제 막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된 초신자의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에 아이들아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말씀하지요. 여기서 아버지를 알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뜻입니다. 갓난 아기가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느 정도 자라면 엄마 아빠를 알아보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 말씀을 듣고 배우며 신앙생활을 해나가다 보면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이 작을 때는 듣고 배운 대로 지켜 행하지 못하지요. 따라서 아이들의 믿음이란 진리를 알고 체험하지만 말씀대로 행하는 것도 있고 행치 못하는 것도 있어 아직은 온전하지 못한 믿음의 단계를 말합니다. 이때를 믿음의 이 단계라 할 수가 있지요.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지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 하나님 말씀 안에 살지 못하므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지 못할 뿐 아니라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것을 매우 기뻐하시지요. 자녀된 자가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못한다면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서운하시겠습니까? 더욱이 육의 아버지는 이 땅에서만 필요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하늘나라에서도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 것이니 하나님과 영적으로 바르고 친밀한 부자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악한 자를 이기고 강하고 담대한 청년들의 믿음이지요. 아이들이 성장하면 청년이 되듯이 영적으로도 아이들의 믿음이 성장하면 청년들의 신앙을 소유하게 됩니다. 즉 영적인 아이들의 때를 지나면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죄가 무엇이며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아는 청년의 때가 된다는 것이지요.
청년들은 힘이 세고 혈기방장하여 범죄하기 쉬운 나이이며 또한 무엇이든지 보고 배우고 체험하고 싶어 합니다. 모든 분야에 호기심이 많을 때이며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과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강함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청년의 때가 되면 강한 믿음이 있기에 세상의 헛된 것들을 취하지 않고 성령 충만하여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며 말씀을 듣는 대로 죄악과 싸워 이기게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거함으로 어떠한 시험 환난이 와도 굽힐 줄 모르는 담대함을 얻고 죄악된 세상과 원수 마귀를 이기고 항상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강하고 담대한 청년들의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은 무엇으로 죄악된 세상과 원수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으니 진리 안에서 능히 악한 자를 이길 수 있습니다. 원수 마귀도 능력이 있으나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앞에서는 감히 어찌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삼 절에 청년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말씀한 것이지요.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할 때 능히 악한 자를 이길 수 있으므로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양식 삼고 말씀대로 지켜 행하기 위해 죄악들을 버리며 진리 안에 살아야 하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며 지배할 수 있는 단계가 바로 청년들의 믿음입니다. 곧 믿음의 삼 단계라 할 수가 있겠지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을 아는 아비들의 믿음이 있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여 굽힐지 모르는 청년의 때를 지나 장년이 되면 인생의 경륜을 통해 상황 판단을 잘해 때에 따라 머리를 숙일 줄 아는 지혜도 얻게 됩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아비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근본에 대해서 자세히 태초부터 알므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깊고 높은 차원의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이지요. 육적으로 청년의 때와 아비의 때를 비교해 보면 많은 차이가 납니다. 청년의 때에는 듣고 배워 아는 것이라도 실제로 경험하지 못하여 이해하지 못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비가 되면 세세한 분야를 체험하며 이해하게 되지요.
나를 낳아준 아버지의 고향은 어디이며 어머니와 어떻게 만나서 어떤 경로를 통해서 나를 낳으셨고 내가 가문의 몇 대 자손인가 라는 근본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자녀를 낳아봐야 부모의 마음을 안다고 하듯이 영적으로도 아비들의 믿음이 되어야 비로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비들아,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말씀하신 것이지요. 또한 아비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의 본이 되고 마음 중심이 겸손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라도 포용하며 좌우로 치우치거나 흔들림이 없이 진리 안에 온전히 서게 됩니다. 아비들의 신앙은 한 해 농사로 말하면 열매를 잘 맺은 결실기에 비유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열매를 맺기는 하였으나 아직 알고로 익지 못하여 자기 생각이나 주관이 옳다고 생각하는 청년의 때와는 달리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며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처럼 행함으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려 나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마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을 아비의 믿음, 곧 믿음의 사 단계, 오 단계라 할 수가 있습니다. 신속히 주님의 마음을 소유해 덕과 사랑을 갖추고 열매를 풍성히 맺는 성숙한 아비의 믿음이 되어 천국에서도 해와 같이 빛나는 자리에 들어가실 수 있는 복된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란 미래의 소망을 이미 소유한 것처럼 확신하니 결국 실상으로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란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모든 것의 실제를 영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영적 믿음과 확신을 의미하지요. 아멘.